CM의 단계별 업무 내용을 쓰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주 친절하게 대제목을 다 가르쳐줬어요. 기획 단계에서 무슨 일을 하느냐, 설계 단계에서 무슨 일을 하느냐, 시공 단계에서 무슨 일을 할 거냐, 유지관리 단계에서 무슨 일을 할 거냐. 여러분들 이 CM을 건설사업관리라 해요. 그러면은 내가 단장이야. 내가 소장입니다. 그러면 현장에서 하는 일을 한번 써봐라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CM 계약 방식 중에서 하는데, 이 CM 건설사업관리 즉 컨스트럭션 매니지먼트라는 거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컨스트럭션 매니지먼트라는데 기획 단계에서 발주처에서 하던 일이 있어요. 그 다음에 설계 단계에서 발주처에서 하던 일이 있고요. 시공 단계에서 발주처에서 하던 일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지관리 단계에서 발주처에서 하던 일이 있는데 그거를 발주처에서 직접 하는 게 아니고요. 명성이 있는 유명한 CM 사업가한테 계약을 해가지고 영종대교에 대해서 발주를 하려고 기획 단계도 백탈 보고 해라라고, 설계된 것도 계달 보고 해라라고요. 시공 단계에서 감독도 백탈 보고 해라라고, 유지관리 단계에서 그것도 전부 다 벡텔한테 돈을 100억을 주고요. 100억 불을 일을 시키는 겁니다. 우리가 실제로 요 단계에서 요 단계에서 요 단계에서 하던 내용을 쓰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에? 그럼 이걸 꼭 봐야 되느냐? 그래가지고 그 도표가 있는데 이걸 보고 낸 겁니다. 시공 후 단계라는 게 유지관리 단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획 단계는 기획 단계 전 과정에 걸쳐서 공품 원활한 얘기가 나와요. 거기에 보면. 기획 단계에서 설계할 때 시공 단계, 유지관리 단계, 공정관리를 어떻게 하느냐, 품질관리를 어떻게 하느냐, 원가관리를 어떻게 할 거냐, 안전관리를 어떻게 하냐, 환경관리를 어떻게 할 거냐, 그 다음에 계약관리를 어떻게 할 거냐, 이거밖에 없어요. 거기 가만히 보시면은 그렇죠? 예, 계약관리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면 이 계약관리를 어떻게 할 것이냐는 얘기입니다.
기획 단계에서. 그래가지고 거기에 보시면은 사업관리 계획서를 작성한다고 되어 있어요. 네? 계약, 사업관리. 그러니까 계약 단계, 프로젝트 관리 단계에서 사업 계획서를 작성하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설계 단계에서는요, 요때도 물론 설계를 용역을 주는 겁니다. 도화에다가. 시공 단계에서는요, 시공회사를 선정하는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시공 단계에서 할 일은 뭐냐면 이런 거 전부 다 공정관리계획서, 품질관리계획서, 원가관리계획서, 안전관리계획서, 환경관리 하는 거고요. 설계 단계에서 하는 얘기는 설계 용역을 줘가지고요. 설계 도면과 시방서를 우리가 납품을 받잖아요. 예, 설계 도면, 설계 시방서, 그 다음에 일반 계약 조건, 그 다음에 특수계약 조건, 현장 설명, 이런 거 딱 받는 거예요. 요 기획 단계에서 하는 게 주로 사업계획서 작성하고요. 시공 단계에서 공정관리, 품질관리, 원가관리, 안전관리, 환경관리, 유지관리 단계에서는 유지관리 매뉴얼을 작성하는 거예요. Operation and Maintenance 유지관리 매뉴얼을 작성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공정관리, 품질관리, 원가관리, 안전관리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느냐 하는 내용들이 거기에 보시면은 시공 단계에서 그죠? 원가관리는 크레인 검토, 일정관리는 그죠? 공사 진도 점검, 품질관리는 설계 도면과 시방서대로 일을 하는지 확인하는 거, 계약 금액에 대해서 시공도면 검토, 크레임 접수, 안전관리는 안전점검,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안전관리는요, 시공 단계에서 여기서 안전점검을 하는 거예요. 시공 단계에서 공정관리는요, 공정관리 계획서를 만든다고 쓰면 되는 겁니다. 품질관리는요, 공정별로 검측한다고 쓰는 게 답이에요. 원가관리는요, 원가관리 계획서를 작성해가지고요, 원가 분석을 한다고 쓰는 게 답이라고요. 실제로 CM 애들이 이거 합니다. 그 다음에 요 안전관리 계획서, 요거 안전관리는 안전관리 계획서를 작성해가지고 안전점검한다고 여기다 쓰는 게 답이에요. 예, 계약할 때 여러분들 어떤 단계를 하는지 알죠? PQ 우리가 공고하죠? 그 다음에 입찰에 붙이죠? 그 다음에 계약자 선정하죠? 그 다음에 입찰서도 판매하죠? 예, 그래서 계약 단계에서 여러분들이 하는 일이 있잖아. 예, 그런 거 다 쓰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 시공 단계에서 하는 건 요거에서 하는 거였죠. 기획, 설계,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쓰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건설 사업관리라는 거는 뭐냐면요, 단계별로 공정관리, 품질관리, 원가관리, 안전관리를 어떻게 하느냐, 이걸 쓰는 게 답이에요.